오늘은 물쌤이 중학교 삼 학년 이 단원 기권과 날씨 단원에서 아주 중요하게 다루는 포화 수증기량 곡선 해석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포화 수증기량 곡선 해석하기가 중요한 이유는 시험에서는 포화 수증기량 곡선을 이용한 다양한 유형의 문제가 출제됩니다. 포화 수증기량 곡선에서 어떤 공기의 현재 수증기량, 포화 수증기량, 이슬점, 응결량, 상대 습도를 알아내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첫 번째, 현재 수증기량과 포화 수증기량 구하기입니다. 일 번처럼 A 공기의 현재 수증기량은 점이 찍힌 곳에 세로축 값을 읽습니다. 따라서 A 공기의 현재 수증기량은 십 점 육 그램 퍼 킬로그램이 됩니다. 두 번째, A 공기의 포화 수증기량은 점이 찍힌 곳에서 위로 올라가다가 포화 수증기량 곡선과 만나는 지점에 세로축 값을 읽습니다. 그러므로 A 공기의 포화 수증기량은 십사 점 칠 그램 퍼 킬로그램이 됩니다. 두 번째, 상대 습도 구하기입니다. A 공기의 현재 수증기량 일을 포화 수증기량 이로 나눈 후 백을 곱합니다. 따라서 상대 습도는 십사 점 칠 분의 십 점 육 곱하기 백이 됩니다. 세 번째는 이슬점 구하기입니다. A 공기의 이슬점은 점이 찍힌 곳에서 왼쪽으로 이동하다가 포화 수증기량 곡선과 만나는 지점에 가로축 값을 읽습니다. 따라서 이슬점은 십오 도씨가 됩니다. 네 번째, 마지막 응결량 구하기입니다. A 공기의 온도가 오 도씨로 낮아졌을 때의 응결량은 현재 수증기량 일에서 오 도씨일 때의 포화 수증기량 이를 뺀 값이 됩니다. 그러므로 십 점 육 빼기 오 점 사, 오 점 이 그램 퍼 킬로그램이 응결량이 되겠습니다. 내용이 어떤가요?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럼 시험 문제에 아주 잘 출제되는 포화 수증기량 곡선 해석하는 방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